요렇게 들어가고
이거도 좀 안
엄지손가락, 자, 앵클 90도 되게 90도 inversion eversion 없애고 90도 되게 딱
그러면 어때 보이세요?
이쪽이 더
똑같이
예, 오른쪽이 특별히 증상이 없으신 분들의 경우에
거의 균일한 예.
거의 비슷한 것 같다.
대부분은 오른쪽이
제가 한번 해볼게요.
저 이게 제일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예, 그 낮으신 경우가 많습니다. 아무래도 그 오른손 위주로 사용하고 오른발 위주로 사용하고 이런 거랑 관련이 있기 때문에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일직선상 만드는 거. 선생님들 전부 다 근육이 좋다. <laughs> 쭉 모아야 됩니다. 이게 자, 이 멀리서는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
모아요. 네.
가운데 줄 그어도 돼요?
그래서 쭉 이렇게 이렇게 모아야 됩니다.
그 경우에 따라서 예, 그렇게 하셔도 되죠.
그럼 이게
그런
그죠?
잘라보고.
그죠?
시점을 만들어 두시면 예,
모을 때 이렇게 모으면 안 됩니다. 항상 중앙으로 이렇게 똑같은, 양쪽 똑같은 힘으로 이렇게 모으면, 그죠? 중앙 로어 폴 좀 되는 게 S2 tubercle입니다. 여기. 그 다음에 양측 무릎의 중앙. 밑에서 이렇게 봤을 때 일직선 되는지를 판단하시고, 안 됐으면 이렇게 만지지 마시고 이렇게만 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맞추시면 됩니다. 이렇게 맞추시고, 항상 발은 lateral malleolus가 바깥쪽으로 나올 수 있게 한 이 정도 이렇게 하시면 되고, 자세는 자, 기마 자세. 의사는 기마 자세는 toggle stance, toggle stance인데 요즘 전부 대부분 구두 안 신고 운동화 신지만 굽이 이 정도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죠? 이 정도 보통 있죠. 그러면 이렇게 해서 새끼손가락은 굽 앞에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내 엄지손가락은 굽 중앙, 나머지 세 손가락 lateral malleolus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하시고, 자, 지금도 보면 보세요. Inversion 돼 있죠. 대부분 안 갔습니다. 안 갔기 때문에 요거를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맞춰야 됩니다. 이렇게 맞춰가지고 똑같은 힘으로 앵클 90도 되는지 보시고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해서 자, 쭉 보면 어떻게 돼 있죠? 자, 어디를 비교한다? 요거는 요걸 seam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죠? 바닥하고 요 맞는 부분. 자, 요 상태에서 이렇게 보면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오른쪽이 짧죠, 지금? 오른쪽이 단족이다, 그죠? 이렇게 보면 오른쪽이 단족이면 RPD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른쪽이 RPD. 어떻게 되어 있다 그러면 RPD니까 SI 조인트에서 X축에 대해서 음의 방향으로 로테이션 되어 있다. 그러면 양의 방향으로 교정을 할 거고 이쪽은 음의 방향으로 교정을 해주면 됩니다. 그죠? 네.